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삭의 샘 김이삭 목사입니다. 좋은 습관이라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군인들이 총을 들고 어, 총을 고치고 즉각 사격하고 하는 훈련들을 참 많이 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몸으로 익히고 좋은 습관이 들게 하기 위해서이지요. 우리가 아침마다 말씀을 먹고 묵상하는 이 훈련도 무엇입니까? 우리 몸에 바로 좋은 습관을 들이기 위한 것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의 세상과 싸우는 큰 능력과 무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이십삼 장 십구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네가 형제에게 꾸어 주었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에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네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 것이요. 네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아멘. 어, 이십삼 장에서는요, 이 경제적인 부분에 대한 말씀이, 어, 등장을 합니다. 지금 십팔 절에서도 이 앞에 어제 말씀이었는데요. 어, 불의한 돈, 불의한 돈에 대해서, 어, 받지 마라 라고 하는 이런 돈 얘기를 하셨는데, 여기에서는 이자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경제적인 부분이지요. 경제적인 부분인데 여기서 뭐라고 하느냐? 형제에게는 이자를 받지 말아라. 돈의 이자든지 또는 식물, 곡식이겠죠. 그리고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 그 어떤 것이든 간에 이자를 받지 말아라. 대신에 타국인, 외국인에게 할 때는 이자를 받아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것은 무슨 얘기일까요? 이것은 편을 갈라서 내국인과 외국인을 날라, 이렇게 편을 갈라서 대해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가요? 그거보다는요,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부분이지요. 바로 긍휼입니다.
이자를 가지고 이거를 이자라고 하는 것에 집중해가지고 돈을 벌으려고 우리 가족에게도, 여기서 형제라고 말하는 것은 같은 민족뿐만 아니라 가족 또는 멀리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같은 민족을 뜻하는 거지요. 그런 사람들에게까지 돈을 버는데 악착같이 이자를 받고 이걸 늘리는 데에, 그래서 돈의 노예가 되는 것에 대해서 경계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너희 형제들, 같은 민족들, 그런 자들에게는 이자를 받지 말아라. 왜요? 돈이 필요해서 아주 급해서 이걸 받는 거지요. 돈을 빌리는 건데 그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자를 나중에 막 강요하고 이걸로 부자가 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하시는 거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현 시대에도 이런 급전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그런 일수나 또는 아주 그냥 살인적인 이자로 이렇게 등쳐먹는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법으로 보호하려고 하지만 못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지요. 그런데 그것은 옳지 않다는 겁니다. 왜요? 그것은 바로 돈에가, 돈의 노예가 된 것이고 탐욕의 노예가 된 그러한 모습이기 때문이지요. 그렇다고 해서 이자 하나도 받지 말고 그냥 해라. 만약에 그러면은 경제라고 하는 것이 무너지겠지요. 예, 지나친 이자에 대한 그러한 경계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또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또 흥미로운 그런 말씀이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있는 부분입니다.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된다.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어라. 곡식밭에 갔을 때에도 그 이삭을 따도 된다. 그러나 낫을 대지는 말어라. 굉장히 흥미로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뭡니까? 지금 배고픈 사람이에요. 배고픈 어떤 가난한 사람이지요. 이런 빈자가 먹기 위해서 왔어요. 그러니까 포도원에 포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먹을 수는 있다. 여러분, 요즘 같은 경우에는 큰일 나겠지요. 지금 여기서 다시 말씀하는 게 뭐냐면은 포도원 주인들에게 바라는 긍휼이에요. 앞에서 이자를 받는 것도 역시 부자에 대한 거지요. 여기서는 이 포도원 주인에 대한 거겠지요. 이런 부자들이, 가진 자들, 그들에게 필요한 게 뭐냐? 긍휼이에요. 만약에 가난한 자가 포도원에 와서 포도를 따먹어요. 이걸 보고 붙잡아가지고 당장 경찰에 넘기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이 먹을 수 있도록 긍휼히 여기고 그리고 봐줘라. 곡식밭도 마찬가지예요. 밭에 들어와서 그 이삭을 따서 먹고 있다. 이걸 보고 분해가지고 몽둥이 들고 오지 말아라. 왜요? 배고픈 사람이니까 그의 배고픔을 이해하라 라고 하는 거지요. 그러나 이 빈자가 그렇다고 그래서 강도같이 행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릇에 그거를 다 담아간다든지 낫을 대가지고, 낫을 댄다는 게 뭐겠습니까? 많이 가져가는 거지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노동을 자기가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경제 원리에는 이렇게 경제라고 하는 것에는 긍휼이라고 하는 것이 반드시 하나님의 법에는 따라가야 된다는 거지요. 우리가 경제 생활을 합니다. 매일 돈을 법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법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혹시 내 포도원에 누가 가까이 있습니까? 빈자가 있습니까? 예, 여러분 그분에게 조금만 우리가 긍휼의 마음을 나누어 줍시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마음입니다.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러한 긍휼을 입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긍휼을 입었기 때문에 내가 다른 이에게도 긍휼을 베푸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의 긍휼을 받기 원한다면 또한 똑같이 다른 사람에게도 긍휼을 베풀어야 바로 나는 큰 하나님의 그러한 긍휼함을 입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긍휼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긍휼의 하나님, 우리 경제는 탐욕과 돈의 노예가 되어서 하나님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고 등쳐먹고 하나님 그것을 착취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긍휼의 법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의 포도원에 들어와서 먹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 하나님 그러한 넉넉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가진 자라면 기꺼이 나눠줄 수 있는 긍휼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나의 포도원에 나의 곡식밭에 들어온 하나님 그들에게 이자를 받지 않고 긍휼함을 나눠주는 주님의 마음이, 사랑의 마음이 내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